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욱 영광될 수 있도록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주의 성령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 이 시간 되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디모데 후서 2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1절부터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지금 이제 우리가 목회서신을 보고 있다고 그랬어요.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와 디도서가 이 목회서에 들어가는데, 목회서신 중에서도 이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는 간격이 좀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 전서는 AD 62년에서 63년경에 기록했고, 그 전서와 후서 사이에 디도서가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AD 64년경에 기록한 걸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모데 후서는 AD 67년경에 기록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가 디모데 전서 보았고, 그 다음에 디도서를 먼저 보았고, 그 다음 디모데 후서를 지금 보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1절부터 다시 한번 본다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랬어요. 지금 먼저 내 아들이라 불렀어요. 지금 영적인 아들로서 이 디모데를, 정말 나이가 어리잖아요, 디모데가. 그러니까 이제 이처럼 계속 자기 아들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디모데의 행동 지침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첫 번째로 강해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네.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또 다른 자들에게 가르쳐 주려는 거예요. 전수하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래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많은 자들에게 설교를 했기 때문에 그때에 이 디모데도 함께 듣고 가르침을 받았던 그 모든 것을 지금 다 충성된 사람들 앞에 가르쳐 주려는 거죠. 여기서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랬어요. 참으로 충성된 자, 그저 얼렁뚱땅 해버리는 이러한 자가 아니라 신실하게 하나님의 일을 충성을 다하는 이러한 자들에게 지금 부탁을 하라고, 곧 자격을 갖춘 자들에게 부탁을 하라, 이런 말씀도 되고요. 그러니까 또 다른 자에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처음 예수를 고등학교 2학년 때 예수를 믿었는데 우리 전도사님이 이제 시골에는 청년들이 없잖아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다들 서울로 떠나버리니까, 그러니까 주일학교 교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갓 믿은 고2 때 믿은 저희들을 불러놓고 우리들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면서 요거를 그대로 주일학교에 가르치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들을 막 훈련시켜 주신 이제 그러한 전도사님이 지금 생각하니까 참 고맙죠. 여기 3절 보니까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래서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네, 우리는 군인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군인은 한번 일단 군대에 들어가면 먹는 것도 나라에서, 입는 것도 나라에서 주는 대로 다 입으면서 그 상관에게 복종해야 되잖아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싸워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렇기 때문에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25절에도 여기 에바브로디도에게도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이런 말씀을 썼어요. 또 아킵보에게도 이런 말씀을 사용했는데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많은 핍박과 고난을 견뎌내는 이러한 군사로 싸워나가라고 지금 하시는 말씀이죠. 4절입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네, 군인은 나라의 부름을 받고 가잖아요. 이제는 자기 가정도 다 떠나서 자기 개인적인 사생활은 다 끊어지고 오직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자기의 부르신 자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것이 이게 바로 이제 군사라고. 그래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모집한 자가 우리 주님이 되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주시는 말씀이죠. 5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랬어요. 여기 경기하는 자, 네, 경기 규칙대로 잘 싸워야 된다고. 디모데는 자신의 사역과 생애를 복음에 따라 행해야 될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또 여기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고, 네, 법대로 하지 아니하면 승리의 관을 얻지 못한대요. 여기 승리의 관, 네, 이 말씀은 면류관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규칙에서 벗어나면 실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면류관은 스테파노스라는 이제 월계관을 말하고 있어요. 운동 경기에서 승리하면 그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월계관을 말하고 있는 거죠. 6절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도 바울이 자신은 주의 일을 행할 때에 자기가 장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가면서 주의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디모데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사례를 받으면서 주의 일을 하라고 지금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영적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결실을 주신다고, 상급을 주신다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죠. 7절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하라. 네, 앞에서 말한 4절과 6절에 있는 모든 말씀, 좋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나설 것과 또 경기하는 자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힘쓸 것, 또 농부와 같이 곡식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주실 그 상급과 이 열매를 생각하면서 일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여기 총명, 쉰의 신이라는 원어예요. 분별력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을 잘 깨닫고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원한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8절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네, 사도 바울이 전한 것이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전한 것이라고. 그래서 내가 전한 복음대로 그랬어요. 부름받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계시에 의한 그러한 말씀이라고. 갈라디아서 1장 12절에 보면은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받은 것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한 것뿐이라고. 그래서 9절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네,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렇게 매인 자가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은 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유자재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는 이러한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네, 여기 택하신 자를 위하여 그래서요. 앞으로 구원될 잠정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생각하면서 인간의 선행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이 선택적인 이 구원이라고, 저 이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고 핍박을 감수하면서 인내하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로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환난을 참는 그 이유는 첫 번째가 선택받은 자들이 구원 얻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가 이처럼 고난도 다 감수하고 있다고. 두 번째로는 구원의 완성으로 영원한 영광을 얻도록 고난을 참아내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도 그랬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그랬어요. 11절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네, 미쁘다 그래서요. 원어로는 πιστός, 네, 신실하다는 말씀이죠. 진실되다 이 말씀이요. 네, 13절까지 이제 네 가지 대꾸가 나오는데요. 주와 함께 죽었으면 네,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네, 옛사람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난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다시 산다는 거예요. 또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네, ὑπομένομεν이라는 이제 참는다는 말인데 참다, 견디다의 현재 시제로 참는 행위에 대한 계속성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으면 끝까지 계속 인내하면서 살아간다면 그 소리죠. 왕노릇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재림하실 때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왕노릇한다고 주님과 함께. 또 하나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그랬어요. 네. 주를 부인한다. 그 당시에 이제 황제 숭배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로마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핍박을 당한다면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주를 부인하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는 또 자기 자신도 버림받아서 영원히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게 된다고. 그러니까 주를 부인하면 주님도 우리를 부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13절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네. 그리스도의 본성과 지금 이제 대조되는 건데요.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만은 신실하신 분, 진실하신 분. 그래서 그리스도는 변함이 없으신 분이라고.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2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에 우리를 부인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시인하면 주님도 하나님 앞에서 저 사람은 내 자녀라고 시인을 해 주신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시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14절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네, 여기 이제 하나님의 일꾼 되는 그러한 일에 대해서 지금 가르쳐 주시는데요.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라 그랬어요. 앞에 모든 말씀 중에서 8절부터 13절의 그 모든 말씀, 디모데에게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네, 여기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독교의 가르침 전체를 지금 말씀해 주는 거예요. 분별하라는 거예요. 이단 거짓 교리에 대처할 수 있도록 분별력을 가지라고. 인정된 자로 그래서요. 시험을 거쳐서 받아들여진 자로 최선을 다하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죠. 16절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네, 여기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자, 네, 그러한 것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단의 거짓 교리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네, 여기 악성 종양, 그들이 말하는 것은 악성 종양, 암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이처럼 순식간에 번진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이 후메내오와 빌레도처럼 네, 이러한 악한 자들이 있다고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도 나오죠. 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네, 그 이름까지도 여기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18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네, 여기 이제 영지주의자들이 이런 자들이 있었죠. 에베소 교회 내의 이단들이 있었던 거예요. 영의 부활만 있고 육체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 플라톤의 이원론 같은 것, 네, 결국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단에 대적하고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라고 지금 가르치는 말씀이죠. 19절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네, 여기 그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다고. 네, 예수 그리스도나 교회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단 사상이 들어와서 아무리 그 에베소 교회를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네, 하나님의 견고한 터 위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그래서요. 인친다. 보증의 수표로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하고 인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리고 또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면, 네, 여기 아신다, 에그노라는 원어인데요. 전 인격적인 이해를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심령 깊숙한 폐부까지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그랬어요. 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부르며 간구를 요청할 때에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죠. 모든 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라고 말씀하십니다. 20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네, 여기 이제 그릇의 비유가 나와 있어요. 큰 집에, 네, 지금 교회를 지금 비유하는 거예요. 큰 집에는 귀 쓰는 그릇이 있고 천이 쓰는 그릇이 있다. 네, 교회에도 이러한 많은 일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귀 쓰는 그릇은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 네, 유대인과 이방인을 다 구원하시고자 하는 이러한 이제 큰 그릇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천이 쓰는 그릇이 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그러한 그릇, 진노의 그릇, 거짓 교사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그래서요, 이단 사상에서 떠나가지고 거짓 교리를 따라가지 않는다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면 귀 쓰는 그릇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고 구별된 자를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심에 합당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기뻐하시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자들에게 유익을 끼치며 선한 일을 행할 때에 이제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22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네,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그랬어요. 이제 버릴 것에 대해서 먼저 성욕과 식욕과 지식욕과 명예욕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자기 육신을 위해서 이러한 정욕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런 것은 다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또한 따라갈 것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갈 것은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가라고, 정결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이것을 추구하면서 따라간다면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을 받을 것이라는 거죠. 23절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네, 여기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 네, 이단들과 함께 계속 말씀을 가지고 싸우는 이러한 일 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네, 지각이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24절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네, 여기 주의 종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네, 다투는 자가 되지 말라고. 자기 의견만을 막 주장하다 보면은 다투게 되거든요. 그렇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또 온유하래요. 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나와 내게 배우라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또 세 번째로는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그래서 네, 바르게 인도하라는 거죠. 네, 또 참으라, 고난을 이겨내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그랬어요. 네, 온유함으로 훈계하라고. 네, 이단들에게도 온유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권면하고 깨우쳐 주어서 그들이 회개하면 받아주고 회개하지 않으면 거기서는 딱 단절을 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죠. 그래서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네, 회개하면 진리를 깨닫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26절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네, 이처럼 이제 온유한 마음으로 인내하면서 그 잘못된 자들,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그들을 깨우쳐 준다면 그들이 결국은 깨닫고 돌아올 수도 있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마귀 올무에서 벗어난다고, 네, 회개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온유함으로 끝까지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그들을 가르치라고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죠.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우리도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인내하면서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아버지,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디모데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많은 환난을 당하지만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